본래 수요일에 고린도서 전서 강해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비상 시국이고 또 기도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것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우리 박군자 권사님이 참 살아가면서 누구라도 원하지 않죠. 누구라도 암이라고 하는 병 아무도 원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또 이렇게 암의 판정을 받고 우리 권사님 같이 정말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인간이기에 참 힘들었을 겁니다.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일찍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교회에 아마 어머니 같은 믿음 같아요. 그래서 교회에 이렇게 부담 안 주기 위해서 말씀 안 하시다가 지난 월요일 새벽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때 이런 말씀을 적도록 하셨어요. 예레미야서 29장 11절, 예레미야 29장을 필사하면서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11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말씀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암이 재앙이 아니라 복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우리 권사님의 암은 개인에게도 복이고 자녀에게도 복이고 교회에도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월요일에 좀 걱정스러운 말씀하셨는데 화요일에는 좀 마음이 좀 편안하다, 하나님 앞에 맡겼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정말 믿음의 많은 고백들을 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다 없다, 진짜다 가짜다, 이거는 우리가 뭐 저울에 달아서 아, 이 사람은 믿음이 20kg야, 50kg야, 100kg야 이렇게 달아볼 수는 없어요. 네. 겉으로 볼 수는 없죠. 뭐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됐다고 해서 믿음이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믿음이 있다 없다, 진짜다 가짜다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가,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가 참 믿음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가 그 큰 어려움을 감당해 나가는 것을 보고 야, 진짜 믿음을 가졌다. 이 자리에 끝까지 남은 여러분들을 보면 정말 믿음이 크다, 진짜 믿음이다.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잘 아는 말씀인데 오늘 오전에 하나님이 새벽기도 마치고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저녁에 뭘 어떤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데, 먼저 우리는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한 가족. 우리는 뭐 어떤 피를 나눈 가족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보다 더 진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가족이에요. 로마서 12장 5절 말씀이죠. 로마서 12장 5절 함께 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어느 누구도 계획하진 않았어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예수를 모신 부천중앙교회를 통해서 한 가족, 지체가 된 거예요. 정말 많은 지체들이 떨어져 나가는 아픔 속에서도 우리가 끝까지 우리 지체로 우리가 지금 남아있어요. 여러분, 한 몸, 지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고린도전서 12장 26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함께 봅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나도 고통을 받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권사님이 암의 진단을 받았다? 그럼 나도 지금 뭐예요? 암에 걸린 거예요? 안 걸린 거예요? 나는 안 걸렸어요. 그러면 기도가 간절하게 안 돼요. 나도 지금 암에 걸렸다. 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나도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게 지체예요. 그게 한 몸입니다. 암은 권사님이 걸린 거고 나만 건강하면 돼. 이거는 한 몸이 아니에요. 한 사람이 기쁘고 잘 됐으면 우리가 함께 기뻐해 줄 줄 알아야 되고, 아프면 함께 아파해 줘야 돼요. 그래서 권사님의 암은 나의 암입니다. 권사님의 아픔은 나의 아픔이에요. 권사님의 걱정은 나의 걱정입니다. 정말 권사님은 새벽마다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눈물로 기도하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가장 귀한 분입니다. 다 귀하지만 우리 권사님 가장 귀한 분이세요. 여러분들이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네 이런 찬송 가사가 있듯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권사님이십니다. 이제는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 주어야 될 거예요. 우리 권사님이 뭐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건 여러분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어요. 아팠던 적이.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수년 전입니다. 대신방 기간이었는데 목사님, 전 대신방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뭐 특별히 시험당할 일도 없는데 대신방을 못 받는다. 왜 그런 거예요? 헌금이 없이다는 거예요. 헌금이. 아니 그렇게 헌금하시는 분인데 못 들으시면, 못 들은 게 아니죠. 다 들으셨는데 뭐 들으실 게 있다고 더 들으시면. 그래서 이렇게 들으셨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늘 새벽에도 마찬가지. 우리 개권사님하고 같이 이제 차 타고 새벽기도 끝나고 가는데 목사님 감사헌금을 드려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그러시더라고. 우리 권사님 창피가 아니에요 이게.
목사님, 감사헌금 드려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이 말은 뭡니까? 우리 권사님 하나님 앞에 다 드렸다는 거예요. 다. 휴가 가시기 전에 감사헌금을 드리고 가셨는데 큰 액수를 드리고 가셨어요. 그게 이제 자녀들한테 생활비 받아서 생활하시는데 다 드리고 가셨기 때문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막 성도들이 같이 기도해 주죠. 감사헌금 드려야 되는데 이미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 말을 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이미 하나님 앞에 다 들으신 분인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이제 우리 권사님의 수술 날짜가 언제 잡힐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혹시 수술을 안 받게 될 경우도 있어요? 모르죠. 네. 하나님만 아시죠. 어떻든 양성이 된 건 사실인데 몰라요. 그러나 어떻든 우리 권사님이 완전하게 될 때까지 우리는 이제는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물론 이제 저녁 기도회는 오늘로 이렇게 우선 마치고 권사님의 수술 날짜가 정해지면 그때 이제 저녁에 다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저녁 기도 안 하다가 하니까 제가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교회에서 철야하면서 있다 보니까 처음으로 오늘 새벽 기도하면서 시작 기도도 잊어버리고 끝나는 기도도 잊어버렸어요. 비몽사몽간에 그냥 새벽 기도 하냐고. 그래서 그냥 막 잊어버리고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고 지금도 정신이 없는 막 이런 상태인데, 어떻든 새벽 기도는 우리 권사님만을 위한 기도회로, 그렇다고 질투하지 마세요. 우리 권사님도 안 걸리면 다 해드릴게. 네. 아셨죠? 네, 그렇다고 걸리려고 하지 마시고, 네. 우리 정말 권사님들 죽을 병 걸리면 다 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질투하지 마시고, 이제는 우리 권사님만을 위한 우리가 기도회를 우리 해야 됩니다. 그것도 마음을 같이 해서 합심해서 기도해야 돼요. 아셨죠? 왜냐? 합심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하세요. 마태복음 18장 19절 함께 봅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여러분 오늘도 합심하여 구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약속하고 있잖아요. 합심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움직이지 못하는 병 걸린 자, 친구들이 돕죠? 친구들이.
그래서 고쳐지죠? 이런 기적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 예수님만이 완전한 치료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본문 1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17절입니다. 누가복음 5장 17절 함께 봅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누구와 함께 있어요? 예수와 함께 하더라. 병을 고치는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우리 예수님은 창조주세요. 우리 예수님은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신 분입니다. 병을 주시기도 하지만 고치시기도 하신 분입니다. 신명기 32장 39절 함께 봅니다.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낫게도 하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물론 사람을 통해서도 하죠. 기적적으로 행하실 때도 있죠. 모든 게 다 합력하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치료는 완전한 치료예요. 완전한 치료자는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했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질 때 완전한 치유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영은요, 우리를 시험해요. 시험하는 방법이 많죠. 영적으로 쓰러지게 하고 괴로움을 주고 고통을 주고 실패하게 하고, 그 중에 하나가 육신의 병을 주는 겁니다. 육신의 병을 주는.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천국 가게 하지 못하게 하나님 원망하게 하고 신앙을 실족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욥에게 사탄이 어떻게 시험했죠? 욥기서 2장 7절 한번 볼까요? 함께 봅니다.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종기나게. 그래서 욥이 어떻게 했어요? 질그릇 조각에 기와 조각으로 막 몸을 긁잖아요. 피나게 막 긁어요. 그 부인이 너무 안타깝죠.
보면서 뭐라 해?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 그러는 거예요. 너 죽어라. 그리고 부인은 떠나죠. 그때 욥이 이런 말을 해요. 욥기서 2장 10절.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 그래서 우리가 입술로도 범죄하지 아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물론 욥도 인간이다 보니까 이후에 생일도 저주하고 범죄했던 일도 있지만 결국은 믿음을 지키고 복을 받은 자가 되잖아요. 여러분, 악한 영이 주는 것은 오직 악한 영에 대하여 승리한 예수 그리스도만이 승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완전한 치유자예요. 오늘 새벽에도 출애굽기서 15장 말씀이 있었죠? 여호와가 치료자다 말씀의 뜻, 여호와만이 치료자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예수님은 치료하지 못한 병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하나도 없어요. 다 치료했습니다. 아무리 오늘날 의술이 많이 발전됐다 할지라도 못하는 일들이 많아요. 이거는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 치료했어요. 다 치료. 보세요. 마가복음 1장 34절 함께 봅니다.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며, 모든 병 우리 다 치료하셨잖아요. 예수님만이 치료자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만이 치료자입니다. 이 믿음을 이 시간 확실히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권사님뿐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우리 지체들이 다 가져야 돼. 예수님만. 이 말은 뭐냐? 예수님만 보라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 여호와만 바라봤죠? 우리는 이 기회에 세상 것 바라볼 거 없어요. 의지할 거 없어요. 오직 여호와만 바라보는 거예요. 여호와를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그래서 치료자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야 돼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본문 18절, 19절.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입니다. 18절, 19절 같이 봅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중풍병은 우리가 지금도 잘 아는 뇌출혈 같은 거죠. 전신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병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움직일 수 없으니까 스스로는 갈 수 없고요. 침상에 매어서 예수님 앞에 가고자 했지만 많은 사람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그 침상을 누가 들었어요? 네, 어떻든 친구들 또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 오늘 우리로 말하면 우리 성도들이 같이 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병 걸린 사람은 갈 수가 없어요. 가고 싶어도. 물론 우리 권사님은 혼자도 갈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그러나 우리가 같이 침상을 어떻게 해줘요? 들어줘야 돼요. 침상을 들고 침상을 들어야 돼요. 침상만 들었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 침상 들고 가니까 이게 사람이 많아서 들어가질 못하네. 장애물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침상을 들고 예수님 앞에 가려고 하는데 쉬운 길이 아니에요. 예수님 앞에 나가는 길이, 기도하는 길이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새벽마다 기도하고 우리 권사님 위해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기도할 때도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있어요. 크고 작은 장애물들이 많습니다. 넘어가야 돼요. 기와를 벗기고 기와를 벗기고 주님 앞에 내려놔야 돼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 그랬더니 우리 주님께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본문 20절 말씀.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뭘 봤어요? 그들의 믿음. 누구의 믿음을 본 거예요? 지금 중풍병자의 믿음을 봤습니까? 아니면 그 중풍병자를 들고 간 사람들의 믿음을 봤습니까? 들고 간 사람. 왜? 한 지체니까. 여러분, 권사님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권사님의 믿음이에요. 한 지체예요, 지금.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도 한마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 이 사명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의 믿음의 기도를 보시고 여러분의 믿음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 기도를 들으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침상을 한 구덩이 이렇게 같이 메고 지금 주님 앞에 나온 거예요. 나와서 내려놓을 때 우리 주님이 그것을 본 겁니다. 우리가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이 그걸 다 보고 계세요. 그리고 그걸 받으세요. 우리 주님은 믿음을 보시고 말씀합니다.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믿음의 역사예요. 믿음. 믿음으로 다 돼요. 내려가서 볼까요? 마가복음 10장 52절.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어떻게 됐죠? 마가복음 10장 52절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믿음에는 기적이 일어나죠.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할 때 어떻게 됐어요? 열왕기하 20장 11절 함께 봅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다. 해 시계 그림자까지 물러가요. 얼마나 귀한 기적입니까? 우리 주님이 무화과나무 마른 것 본 제자들이 놀랄 때 이런 말씀도 했죠. 마태복음 21장 21절 22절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리라. 믿음대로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권사님 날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네, 날 것 같죠? 그대로 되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 돼요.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내 말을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내가 영광을 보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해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여러분, 그 친구들이 그 친구의 병, 그 상을 들고 갈 때 믿음을 가지고 나간 거예요. 예수님 앞에 나가면, 치료자 앞에 나가면 치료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군중들이 가렸지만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뜯고 내린 거예요. 우리도 정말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나와서 기와를 뜯고 군중들을 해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돼요. 우리는 그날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권사님 하나님 앞에 치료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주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내가 치유하였다. 이러한 기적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제 확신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본문 25절 말씀 봅니다. 25절 같이 봅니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이제 하나님 앞에 건강이 회복되어 우리 권사님이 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될 거예요. 더 하나님 뿐만 아니라 26절 같이 봅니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우리 권사님을 통해서 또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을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하세요. 하나님 앞에 찬양하세요. 하나님 앞에 찬송하세요. 우리 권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도 걱정하고 근심하고 아유 아유 하지 말고, 아유 아유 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왜? 믿음으로 기도했잖아요. 누구한테? 치료자 예수님께. 그러니까 우리는 더 기뻐하고 더 감사하는 겁니다. 우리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죠? 기도하고 요나서 2장 9절을 보세요. 요나서 2장 9절 함께 봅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기도하고 나서 감사했어요. 근데 이 감사가 지금 요나가 어디 있을 때예요? 물고기 뱃속에 그냥 있을 때예요. 암이 아직 안 고쳤었어요. 근데 감사해요. 왜? 구원받을 거니까. 건강해질 거니까. 치유될 거니까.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세요. 역대상 29장 13절 같이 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눈물은 기쁨으로 단이 걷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했으니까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우리가 중풍병에 있는 그 친구를 우리가 모시고 정말 예수님 앞에 장애물 뚫고 내려놓는 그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다는 거. 아주 단순하지만 이게 놀라운 사건이에요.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오늘 또 기도했습니다. 믿고 감사, 찬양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